매일매일 진리입니다. 어, 배드워즈 같은 곳에 그 로딩하고 들어왔거든요. 지금 로, 마인크래프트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눌러볼까? 알겠어, 알겠어. 배드워즈 여기 있다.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되지? 얘 배드워즈 맞나? 아까 아까 온 곳 아닌가? 배드워즈, 배드워즈 솔로. 누 음, 전 가운데 가겠습니다. 엄마 가운데가 제일 좋은 곳이라 했어요. 모를 때는. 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이거 뭐 어떻게 못 치우나? 이렇게 거슬리는데 저거 너무 안 보여. 이거 뭐야 이거? 종이 왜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잘 만들었다. 음, 아, 뭐야 벌써 했어? 가자. 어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여기 있는데? 뭐야 이거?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철. 철 먹자. 철 먹자. 이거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에메랄드 아이템 구입해서 뭐 살 수 있나? 뭐야 이거? 클릭. 사서 이거 옆으로 보낸 다음에 끄고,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이렇게 가자 가자. 어디 여기 오케이. 오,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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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급. 다이아몬드 아, 아 뭐야 버글렸. 오케이.
왜 지금 애 소리 나는데?
아, 지금 공으로 떨어져 죽었거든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잡히고 있는데, 먼저 먹어야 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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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냐? 엔에이지에이 엔에이지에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음, 먹자. 하나밖에 안 주네. 그래도 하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가 뭐. 음, 뭐야, 뭐야. 아, 못 부수나? 아, 뭐야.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시작해 볼게요.
아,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지금 저희 집에 지금 막 누가 들어왔거든요. 지금 잡고 있습니다. 팀, 팀원이랑. 아, 골드 나 못 먹었다. 안 돼. 내 건데. 두 개씩 나오네, 이제. 사 레벨이니까. 이거 이제 엄청 중요해졌네, 이거. 침대가. 이거, 이거 어떻게 사는 거지, 저거? 블럭? 이거다. 이건 어떻게 얻는 거야? 나무 블럭을 사고, 사. 그 다음에 이게 또 사. 오케이, 나무 블럭으로 막아야겠다. 나무 블럭으로. 아, 오래 걸려. 나무 블럭. 오래 걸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네, 이거. 막, 막, 막아, 막 막아. 막고, 펀치하여 업그레이드. 뭐야, 이거. 자, 이제 돌검을 구입하고 가보겠습니다. 돌검. 클릭. 음, 어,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엔에이지. 오, 친구랑은 이거 몇 명 떨어졌다. 음, 여기 뭐야, 여기 왜 주황색으로 바뀌었냐? 아니구나. 아! 이게 죽네? 맞아. 다이아 먹고, 저, 저것도 먹자. 아, 에메랄드까지 먹고 완벽 범죄. 튀어. 뛰어! 자, 이거 돈 수급하고 올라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살려줘! 누구세요? 아, 지금 팀이구나. 다른 사람인 줄. 달려라. 다이아몬드로 뭐 살 수 있지? 음, 이거 살 수 있나? 아닌데, 못 사. 다 이걸로 뭐 살 수 있지? 이거, 이걸로 뭐 살 수 있어요? 다이아몬드로? 어, 뭐.
이건가? 아, 샀다. 아, 다이아몬드가 저거구나. 표시가 달라서 못 알아봤네. 왜 에메랄드가 이거구나. 아하. 일단 이거 먹. 내 철갑옷 세트 샀는 안 났구나. 잔액 부족이구나. 가보자. 도끼도 이거. 저 다이아몬드 먹고 올, 아니, 도끼로 깨고 오자. 아, 이거 깼구나 이미. 야, 이거 못, 못 먹네. 엔더 상자 어디서 없네? 가보자. 음, 우리 누구 오는데요? 먹으러 잡으러 가야지. 아니 내, 아, 아, 겁나 잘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폭탄 뭐야? 폭탄 뭐야? 아, 뭐야 어디 갔어? 아, 이거 마크 너무 어려운데? 아, 사망했습니다. 아, 그럼 안녕. 어, 뭐야 갑자기 뭐야? 왜 동글동글해야지? 뭐지? 로블록스인가 설마? 로블록, 음, 로블록스 배드워즈는 제가 두 번째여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예요? 어. 자기 팀은 피가 노란색, 저색이구나. 오케이, 나 뭔지 알았어 이제. 아까 마크에서 연습했으니까 연습한 대로 해볼게요. 사십 제가 구매한 다음에 벌써 막았네? 네, 막아 막아. 잘 막아 잘 막아. 옆에도 막고 막아. 근데 이거 철이 왜 계속 차지? 뭐지? 어딨어? 이거 사고 오십 철이구나 이건. 오케이, 이걸로 간다.
오, 야! 요! 오케이. 오, 떨어뜨린 줄? 저 뭐 진짜 왜 벌써 타고 다니지? 첫 번째, 어우, 눈덩이 뭐야? 아닌가? Fireball 뭐야? Fireball. 어, 못 올라가나? 아, 올라갈 수 있다. 이거 가지고. 가운데 뭐 없나? 어우, 깜놀. 뭐야, 이거? 아, 나 초보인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저거 다이아 탐나는데. 가볼까? 아! 안 돼! 죽었다. 와, 음, 나 죽인 사람도 죽고, 내가 떨어뜨려 와. 아, 다시 간다. 에메랄드 먹고 싶은데. 엔에이지. 아니, 쓰리 핑거로 해야 돼. 쓰리 핑거로 해야 편해. 한 손은 두 손가락으로 하고 한 손은 한 손가락으로 합니다. 저 지금. 그냥 점프를 안 못 누, 못 누르는구나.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로블록스는 키자리 없나? 키자리 있으면 점, 배드워즈 할 때는 점프를 그 위에다가 하는데. 가자. 어, 뭐야 이거 캐. 뭐야 이거 어떻게 캐? 가디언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가디언이 어딨지? 내가 먹어. 일곱 개밖에 안 되네. 어떻게 열기 한 다음에 이거, 이거 한 다음에 산 다음에 연, 아 뭐야 연타 왜 안 돼? 아, 연타 이건가? 음, 연타 안 뭔지 모르겠지만 다시 쌓였다. 팔, 칠. 이거다 이거다. 할 수 있겠지? 가자.
됐다. 와봐, 와봐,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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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내가 초보라도 널 잡을 수가 있어? 응, 나도 너를 잡을 수 있어, 초보라도. 너무 약했고요? 이거 근데 다이아몬드로 뭐 하는 거지? 아, 아! 아! 다이아몬드 다시 갖고 와야 돼. 아, void 뭐야. 다시 간다. 다시 왔다. 다이아몬드 네 개 채우고 갈 것이다. 칼 왜 이렇게 빠르게 휘둘렀지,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칼? 저 다이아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고 지금 창을 샀거든요. 이렇게 친구들을 처치해 볼게요. 어, 이거 여기 싸운다. 여기서 싸운다. 뭐야 이거? 아까 뭐 날린 것 같은데? 뭐야? 내가 못하는 건가? 뭐야 이거? 진짜 엄청 좋은 걸로 아는데? 아, 내 건데. 얘 뭔데 영 점 육 초 느려졌냐? 더 느리게 할 수 없나? 더 느리게 못하나? 더 느리게 못하나 본데요? 아니가 내가 모르는 거겠지. 저 다이아는 내 거야. 저 다이아는 내 거야. 다이아몬드 가디언. 음, 나, 나, 나가 엔에이치, 엔에이치. 오케이. 어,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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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누구세요? 킹 누구야? 음. 그럼 저는 이만.